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KNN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 주시고요. 자, KNN 오늘 어마어마한 시세, 어, 보여줬습니다. 자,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시가 제로에서 시작했다가 너무나 좋은 지지저이었죠 제가 여기 눌림은 구간 다 대형전략집에서 추천 말씀드렸고, 오늘 고가권 13%까지 갔습니다. 결국은 1200원, 어, 찍어줬습니다. 너무나 환상적인 구간 찍어줬고, 처음에 제가 영상 찍어드렸을 때가 이때였어요. 요 이때 요잘 눌리길 기다려라 말씀드렸고, 여기서 한번 큰 수익 걷었을때 수익 실현 한번 하시고, 하지만 여기 있는 매물 때 한번 소화해준 모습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갭 띄워놓고 물량 모아준 모습 즉 여기를 지금 지지 반등 삼아 가지고 반드시 한번 더 올리겠다는 의지가 보였기 때문에 제가 11월 7일 영상 찍어 드리면서도 아직도 반등할 폭이 남았다 눌렸을 때 공략해시라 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영상 보시면 보세요 자 볼까요? 1 1월 2일, 1 1월 2일 날 제가 이렇게 KNM 박스권 바닥에 들어왔다 바닥에 들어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때가 바로 이때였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여기까지 수익 거두셨다면 몇 퍼센트입니까? 저점 대비해가지고 위쪽까지 무려 35% 수익 거두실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말들이 많으신데 한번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볼 테니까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 다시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선 차트적인 흐름 한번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재료적인 측면, 여기에 대해서 조금 말들 많으신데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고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 수급 분석 같이 보면서 다음 목표가까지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우선 차트적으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너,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전형적인 세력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첫 번째, 자, 고가껏 저점 올리면서 살짝 위쪽에서 기준봉 터트립니다. 기준봉 터트리지만은 당연히 앞에 있는 매물 때 소화하지 못했으니까 밑으로 쭉 빠지죠. 그리고 나서 이기준봉 아래쪽으로 밑으로 쭉 빼면서 여기 에 관련된 매물 때 물량들 전부 싹다 끌어 모은 상태에서 저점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저점 만들어주고 볼린저밴드 하다선 빠지지 않고 이렇게 박스 수건 계속 만들어주는 모습 자 그리고 나서 물량 소화 어느정도 됐다 싶으니까 바로 여기서 뉴스 터뜨리면서 거래대금 실리면서 위에 기준봉 하나 크게 만들어 줍니다 당연히 앞에 있는 매물대매집봉 없으니까 밑으로 다시 한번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시세 줬을 때 절대로 따라가지 마시고 추격매수 하지 마시고 눌릴 때 잡아라 라고 말씀드린 거고 자 여기 고가권 매물대 다시 한번 소화 한번 해줘야죠 어, 다시 한번 소화해준 다음에 밑으로 쭉 빠진 모습입니다 하지만 저점 바닥 절대 깨지 않죠 이 정말 깬다고 하면 정말 너무나 좋은 자리에요 여기 정말 좋은 자리인데 사실 그런 안개거 당연히 알고 있었고 심지어 이동 평균선, 1년선, 6개월선 전부 다 위쪽으로 해가지고 역 이동 평균선 정비열로 만들어놓고 일목균형표 음운 바닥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강력한 지지 저항 따라서 이런 자리는 정말 제가 오죽하면 영. 영상... 제가 오죽하면 대응전략 집에 말씀드린 그런 눌림목 자리 때 영상까지 따로 찍어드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만큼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였고 결국은 다시 한번 씻어주고 여기 관련된 모든 매물대 싹다 돌파해주고 저점 저점 올려가면서 물량 쫙 계속 소화준 해 다음에 자 위에 긴꼬리들 보이시죠? 자 계속해서 위에서 찍어 누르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만큼 매도세 있었으나 이걸 한 방에 뚫어주는 모양새 조만간 나을 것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기준봉 세워주고 날라가네요. 자 그래서 결국은 갈 곳이 정해져 있었다라는 말씀드리고 이렇게 기준봉이 다시 한번 고점에서 높이 떴기 때문에 또 다시 이러한 박스권, 그리고 이러한 박스권 상단이 만들어진 건데, 지금부터 우리가 매수 타점, 그런 것들 잘 잡아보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는 추경매수 하지 마시라 라고 말씀드리죠. 그런 타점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고요. 자, 우리 KNN이 좀 재료적인 측면 말씀드리자면, 자, 어떤 관련주입니까? 홍정우 관련주 아니겠습니까? 홍정우 관련주. 홍정욱 동생분이 가지고 있던 회사가 KNN의 주식 절반 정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예전에 어마어마한 시세 이렇게 줬었죠. 어마어마한 시세 줬었고, 많이 진행됐었으나, 지금 현재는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하고, 홍정욱 동생분도 이미 퇴사를 했다고 하시죠? 야, 그게 팩트입니다. 그게 팩트고요. 자, 우리가 이런 팩트와 현재 주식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조금 다릅니다. 이 팩트대로만 움직인다면, 자, 주식이 너무나 쉽겠죠? 우리 시장에서는요 지금 케인의 자체를 지금 홍정원 관련주라고 인식을 하고 있어요 거의 대장주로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력 또한 그런 인식을 잘 이용해 가지고 열심히 잘 위아래를 펌프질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만 하더라도 어떤 뉴스에 살짝 내용만 뜹니다. 여러 가지 국회의원들 말로 통해서 충분히 좋은 대안이 될수 있다. 홍정욱이 이준석도 한 번도 이기지 못했던 그 노원병에서 보수 쪽에선 최근에 거의 유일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이준석이 뜰 때마다 그 이준석을 이긴 홍정욱은 기슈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드렸고 저는 이거 자체를 보고 말한 겁니다. 그런데 만약 홍정욱이 정말 출마를 하느니 마느니 이런 얘기들이 많으신데 진짜 출만면 너무나 좋겠죠. 너무나 좋겠지만 주식은 어디까지나 기대감 어, 기대감으로 오르는 것이고 세력은 이걸 정말 잘 이용한다. 특히나 케인은 세력 같은 경우는 정말 이런 것들 잘 이용하는 세력입니다. 그래서 저가권부터 물량 최대한 빠르게 모아 가지고 이준석 신당 창당 관련해 가지고 얘기 나올 때마다 이슈 끌어가지고 위로 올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 계속 지켜보셔야 되는데 제가 주봉 월봉 차트 보시면서 다시 한번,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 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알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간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닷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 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소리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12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봉우너아틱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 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 총계 400억, 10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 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과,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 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수익 혁명적으로 싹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 환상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매집봉 강력하게 바닥권에서 매집봉 만들어주면서 일목균형표 구름대에 있는 매물대를 한번더 소화해주고 전고점에 있었던 매물대도 다시 한번 소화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밑으로 오히려 쭉 깬다. 자, 이런 것들이 정말 키포인트입니다. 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물량을 매집하겠다는 의도적인 신호. 그리고 나서 긴 꼴, 윗리 꼴 달아주면서 절대 깨지 않는 이 저점. 그리고 나서 조금 조금씩 올라가 주다가 거래량실에서 돌파해준 다음에 이동평균선 모아주고 정별 향해 날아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지금 최근에. 이런 일목균형표까지 전부 다 뚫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앞으로, 그렇다면 앞으로 이제 여기에 관련된 이동평균선의 매물대는 없습니다. 말 그대로 전고점에 있던 그런 매물들이 캔들들만 남아있는데, 자, 이런 것들에 어떻게 대응할지가 정말 중요하겠는데요. 자, 월봉차트 보실게요. 자, 월봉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런 어마어마한 상승까지 보여줬다는 거죠. 전에 얼마였습니까? 무려 2,400원까지 갔었다. 하지만 지금 현재 1,200원 올라간다면 거의 더블, 100%의 수익을 건다면 제 위쪽까지 올라갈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런 바닥건들잘 다져주고 있는 상태고요 월봉상도 20선을 지금 위로 올라타고 있어요. 지금 매물대 소화해주면서 그래서 현재 상승 추세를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케인의 어디까지나 정치 테마 주기 때문에 홍정원 관련해서 효각을 곤두세워봐야겠는데요. 자 수급 분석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개인 쪽에서 전부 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외인 기관 쪽이 아니라 온니온니 개인 창구 이용한 수급이 들어와 있다. 그리고는 저점에서 충분히 모은 다음에 바로 위쪽에서 팔아먹는 모습. 그리고 이 물량을 그대로 기타법인 쪽에 잡아먹고 있죠 자 기타법인 쪽이 누굽니까 회사의 내외부 정보 빠삭한 정보 관계자 아니겠습니까 그 인원이 다시 받았다는 건 뭐겠습니까 더 위쪽으로 날리겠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좀더 앞으로 조금 더 추가 상승이 있는 EKN은 계속 지켜보셔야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추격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왜? 눌려도 너무나 좋은 기회 주니까 너무나 좋은 기회 주니까 우리가 너무 절대 추격매수하지 마시고 이제 20선으로부터 20선으로부터 이격도도 꽤 벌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무리하게 꼭지점 따라 붙었다가 밑으로 쭉 빠지게 되면 마이너스 20% 그죠? 다시 한번 요런 음봉 매직봉 또또 맞게 되면 마이너스 20% 이거 두 번이면 계좌 깡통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타이밍들 조만간 총선 다가오고 있고 자 이준석 관련해가지고 재료 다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 그 시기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제가 기본적인 세력들의 평단가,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인지 제가 싹다 적어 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싹다 적어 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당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다 적어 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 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당가에 대응하여 내 평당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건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 1 0 7 6 2 5 3 1 6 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 7 6 2 5 3 1 6 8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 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만 같이 들어 오셔 가지고 대응 잘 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다 혁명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